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 오늘 때려볼 아이는 24TOTY 덕배.
탁배 인게임 진심 개좋아.
아따, 볼빵간 덕배마냥 양발의 특성 개부자 스탯도 속가만 빼면 졸라게 야무지다.
1카 구매해주고 2카 재료 사주고 2카 갈 때는 116 한 장 확률은 50%.
매일 강장 추천 매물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대낙은 fifaworld.com 아레나로.
3카 재료 사주고 3카 갈 때는 116 3장 확률은 60.2%.
구독과 좋아요 알잖아.
호로로를 덕배야 볼 빨개지도록 가자.
4카 재료 사주고 4카 갈 때는 116 5장 확률은 44.2%.
그가보자.
더 브라위노 시원하게 먹어보자.
과연
졸라게 달달하다 씨발.
이렇게 5조 2천억에 팔면 1트 1조 8,840억이득, 2트 1조 3,440억이득, 3트 8,040억이득, 4트 2,640억이득이다.
3카만 만들어 팔아도 나이스 하겠는데.
하한가 박은 거 좀 빼라.
찰턴 4카야 원트 가자.
오, 이게 붙네.
이제 팔고 바로 받아야지.
아니, 아직도 집에서 그냥 받아요?
주소창에 fifaworld.com.
사이트 깔쌈하네. 여기서 아레나를 들어가란 거지.
회원가입도 기존에 쓰던 아이디 그대로. 쿠폰 개수 상관없이 무조건 900원. 버닝 이벤트와 누적 접속 이벤트까지.
와, 지렸다.
신용카드 계좌이체도 되고 대낙사고시 보장까지.
피파 관련 이벤트 피파월드 좀 그만해 나로.